안녕하세요. 정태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과 시공사의 위약금 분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에서 시행사와 시공사는 끊임없이 분쟁을 하는 관계에 있죠. 시행사가 강할 때는 어, 시공사가 계약서 주요 조건뿐만 아니라 디테일에 있어서도 좀 불리한 계약 조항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고, 반대로 시공사가 우월한 지위를 가질 때는 뭐 공사대금의 산정뿐만 아니라 공사도급계약, 사업약정서 같은 제반약정서에서도 어, 시공사에게 유리한 조항이 많이 들어가죠. 지역주택조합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부지가 보통 대규모로 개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업인데, 실제로 지역주택조합의 사업의 임원진들이나 업무대행사의 전문성이 어, 신용등급이 높은 시공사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사업 초창기, 초기 단계에서 부지를 확보하는 단계에서 시공사의 자금을 이용하거나 또는 시공사의 신용등급을 이용해서 좀 저렴한 금리의 자금 조달을 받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은 적잖은 경우에서 시공사가 조금 더 우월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거기서 이제 단순한 뭐 공사대금 같은 조건들만 좀 우월하게 하면 좋겠는데, 디테일은 악마에 있다고 하죠. 디테일 부분에 있어서 좀 부당하게 과한 위약벌들이 산, 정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위약벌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위약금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단어 하나 차이도 아니고 한 글자 차이인데 위약금과 위약벌 전혀 다른 법률적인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이거 모르기 때문에 어 그냥 계약서를 체결하시는 입장에서는 제대로 살펴보지 않고 계약을 지키지 않으면 뭐 이 정도 금액을 지불하는 건가 보다, 계약을 지킬 거니까 아무 문제 없겠지 라고 하면서 그냥 사인을 해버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정말 무서운 거예요. 위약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이행을 강제하기 위해서 지급하는 돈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여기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손해배상의 예정이라는 부분이 있고 위약벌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위약벌은 단순히 이제 이행을 강제하는 의미만을 갖는 것이고요. 별도로 손해배상 청구라는 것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위약금 중에 손해배상 예정이라고 해석이 되면 어, 위약금으로 써진 금액을 받는 것으로 어, 별도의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만 놓고 봐도 위약벌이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죠. 위약벌로 정해져 있는 돈 받고 손해배상 청구 한번 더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감액이 가능한지 여부입니다.
어, 우리 민법이 위약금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손해배상 예정으로 본다라고 해서 이제 채무자에게 조금 더 유리한 내용으로 명시를 해두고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대법원이 어, 특별한 사정, 그러니까 위약벌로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에 대해서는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해야 된다라고 해석을 하죠. 근데 이거를 시공사들 입장에서는 그 특별한 사정을 계약서에 다 넣는 겁니다. 이건 위약금이 아니라 위약벌이라는 것을 당사자들이 인지하고 사인하는 거고, 이거 위에 우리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감액하지 않고, 이런 위약벌들의 명시적인 요건에 대해서 더 풀어서 써놓고 사인을 하도록 하면 위약벌이라는 특별사정이 있는 것으로 법원이 해석하기 때문에 이미 그런 디테일들에서 뭐 비법률가인 일반인들 입장에서 잡아넣을 수 없는 어, 시공사의 우월한 조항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위약금은 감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예 명시되어 있어요. 민법 삼백구십팔 조 사항인데, 위약금의 약정은 손해배상의 예정으로 추정한다고 해놓고 이 항에서 손해배상 예정이 부당하게 과다한 경우에는 법원이 이를 감액할 수 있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위약벌에 대해서는 이런 조항이 없고요. 대법원도 위약벌에 대해서 이 손해배상 예정에 대한 감액 조항을 유추 적용할 수 없다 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계약서에 위약벌로 써져 있으면 거기 사인하지 말고 그 위약금으로 바꿔야 되는 거고요. 또 분쟁이 생겨서 여러 번데 위약벌로 써져 있으면 이거 소송으로 끌고 갔을 때 이길 수 있어, 감액할 수 있어 라고 가서 부딪히시면 안 되는 겁니다. 소송으로 갔을 때는 우리한테 불리하니까, 시행사 또 지역주택조합에 불리하니까 소송이 아니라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위약벌이라고 써져 있으면 천억을 뭐 위약벌로 써놓고 이천억 써놓고 말도 안 되는 금액 써져 있어서 무조건 갚아야 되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법원에서도 위약벌에 대해서 감액을 할 수는 없지만 현저히 사회통념상 사회공서양속에 반하는 사정이 있다고 판단될 때는 무효로 할 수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고요. 다만 이 무효라는 것에 대해서는 사적 자치에 따라서 체결된 계약을 전면 없었던 것과 같은 상태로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법원의 개입이 매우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판례들을 살펴보면 공사를 제대로 끝냈을 때 받을 수 있었던 시공사의 이익의 세 배 이상, 뭐 이를테면 공사를 제대로 끝냈으면 이십오억 정도의 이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 위반한 경우에는 지역주택조합이 칠십오억을 배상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써 있으면 이런 부분은 공사양속에 반한다라고 해서 무효 판결을 내린 사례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위약벌이든 손해배상의 예정이든 실제 손해배상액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어, 결론이 달라질 텐데, 감액이나 무효 여부가 달라질 텐데, 이 손해배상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기본적으로는 이행이익을 배상해야 합니다. 이행이익이라는 것이 뭐냐면 공사를 완전히 마쳤을 때 시공사가 받게 되는 공사대금에서 자기들이 사용했을 때 지출될 걸로 예상되는 공사비용을 뺀 나머지 금액, 이 이행이익이라고 그러고요. 이 이행이익을 배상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어, 공사도급 계약이 해제됐다라고 한다면 신뢰이익을 배상하면 되는데, 이 신뢰이익은 뭐냐면 공사도급 계약이 끝까지 갈 것으로 믿고 내가 이미 지출한 비용, 이 신뢰이익이라고 합니다. 현저히 적겠죠. 이행이익하고 비교하면 훨씬 적은 금액일 텐데 어, 해제하는 경우에는 신뢰이익만 배상해도 된다. 다만 시공사가 우월한 지위에서 체결하는 공사도급 계약이나 사업약정서 같은 경우에는 이거 선택, 선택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시공사가. 시공사가 선택할 수 있다면 당연히 자기들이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이행이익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놨을 겁니다. 너무 억울하잖아요. 지역주택조합 입장에서는 처음에 계약 체결할 때도 그냥 믿고 했는데 잘 지켜지지 않았고, 지금에 와서도 너무 큰 돈을 요구하니까 억울해서 이거 형사책임 물을 수 없습니까? 라고 자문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무효에 이를 정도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정도의 계약서가 체결된 사실이 있다면 배임죄로 형사책임을 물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로 현저히 부당한 계약이 체결됐을 때는 사업 열어보고 계좌 한번 쑥 훑어보면 다른 배임적 행위를 한 요소들이 밝혀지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너무 부당한 어, 조치들이 취해져 있다. 시공사와의 관계에서 시공사도 어느 정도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사업에 참여한 거지만 일방적으로 어떤 시공사의 이익만을 위해서 계약이 체결되었고, 그 계약의 체결 또는 변경이 지역주택조합에서는 일방적으로 부당하고 불리한 요소들이다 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형사책임도 충분히 검토할 수 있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과 시공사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분쟁 유형인 위약금 분쟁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계약서라는 것이 체결을 할 때는 다 기분이 서로 좋습니다. 그 계약서 내에는 계약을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의 내용뿐만 아니라 문제가 생겨서 헤어지게 될 때는 어떻게 정산할지, 책임은 누가 어떤 조건으로 물게 될지에 대한 내용이 항상 담기게 되는데, 법률 전문가들 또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분들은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질지에 대한 조건에 대해서도 엄밀히 검토를 하고 조건을 만드는데요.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이런 말이 있죠. 계약서 검토할 때 이 부분만 좀 법률 전문가에게 또 이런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많이 해본 로펌의 변호사에게 자문을 받고 진행하는 것과 그냥 진행하는 것과는 나중에 큰 차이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공사와 계약을 체결하실 때는 로펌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